네, 안녕하십니까. 밑줄짝 주간성경공부의 김재욱 목사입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새 힘을 얻고 또 귀한 깨달음을 얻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늘 우리가 새롭게 되고 정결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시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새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번 주는 6월 6일부터 6월 23일 시편 34편에서 57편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부분들은 다 준비되셨죠? 네, 준비하실 테니까 빨리빨리 좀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50편으로 되어 있고 인간과 하나님과의 연합을 노래한 시입니다. 그리고 시편은 하나님의 복으로 시작해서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연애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연애 잘하고 계시죠? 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깊은 은혜와 사랑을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아마 주로 출애굽기에 해당하는 2권을 좀 다룰까 합니다. 이제 34편부터 들어가니까 57편까지니까 아마 1권과 2권을 들어갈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죠. 34편 말씀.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들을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34편을 이번에 가만히 보시면 22절로 되어 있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22절이 되어 있는 거는 이합체, 아크로바틱이라고 해서 알렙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절까지 알파벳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시편 34편은 여호와의 선하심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34편을 보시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라고 되어 있거든요. 사실 이것이 여호와의 선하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다윗의 마음에는 그런 게 있어요. 내가 아기스, 이 당시에 있는 아기스 왕이라고 되어 있죠. 블레셋의 아기스 왕을 더 두려워했구나. 사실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될 사람이 누굴까요? 분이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저도 사실 그렇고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앞에 있는 것을 더 두려워할 때가 있죠. 다윗은 그것이 하나님 앞에 너무나 죄스럽다라고 이 34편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내가 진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아니면 눈앞에 있는 것에 내가 더 두려워하고 있지 않는가? 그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이 시편 34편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진정으로 두려워할 분이 누구인가? 이거를 깨달았던 거에 대해서 우리들도 다시 한번 깨닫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35편은 답부터 볼까요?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나이까? 그러니까 어느 때까지 그냥 가만히 보고만 있습니까? 내 영혼을 저 멸망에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라고 35편 말씀에 얘기하고 있죠. 주제는 복수를 요청하는 간구입니다. 결국 이거는 뭐죠? 나를 좀 변호해달라, 자신을 변호해달라고 하는 이 시편 기자의 어떤 진솔한 고백이 담겨져 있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여러분, 시편은요, 시입니다. 시, 말 그대로. 그래서 우리의 감정을 잘 담고 있어요. 우리의 솔직한 감정을 하나님 앞에 담아내는 것이 시죠. 오늘 이것도 보세요. 주여 어느 때까지 나를 관망하시나이까? 나의 이 비참함을 보시고 제발 나를 변호해 주십시오. 이 시편 기자의 이런 솔직한 고백이 시에 잘 묻어 있습니까? 혹시 여러분들이 지금 이러한 마음이십니까? 정말 누군가를 너무 미워서 복수를 요청하고 있습니까? 그럴 때 이 시편 35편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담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36편은 제가 문제를 내지 않았는데요. 대조의 교훈이죠. 그래서 경건한 자와 불경건한 자, 불경건한 자 어쩌? 스스로 자랑하는 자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그런데 경건한 자는 뭐죠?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옵소서. 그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라고 36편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7편은 소망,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리로다. 여러분, 부동산에 대한 말씀이죠. 우리가 어떨 때에 땅을 찾아야 되는가? 여러분, 땅 알아보려고 이렇게 애쓰지 마세요. 우리가 하나님이 땅을 주십니다. 오늘 이 제목은 섭리의 변호죠. 하나님이 이렇게 섭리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특별히 40절로 되어 있는데도 알파벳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한국어 성경으로 보다 보니까 이 알렙, 베타, 김말 이런 단어를 이제 모르는 게 좀 안타깝지만 사실은 이것도 이합체와 유사하게 되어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특별히 하나님을 어떨 때 하나님이 이 보상을 주시느냐, 시편 37편은 잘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죠. 여러분, 이 부동산 땅 투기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께서 땅을 주신다 그랬어요. 어떻게 나오느냐? 먼저 9절 오늘 읽었죠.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어떻게 해요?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또 있습니다. 11절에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사실 예수님도 이 마태복음 5장에 얘기하시죠. 온유한 자가 복이 있나니 그가 땅을 기업으로 얻게 될 것이다. 그죠? 온유한 자. 또 하나 있죠. 22절 말씀 보세요. 주의 복을 받는 자들은 어떻게 해요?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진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25절 말씀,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다. 하나님의 섭리가 이렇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땅을 차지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바로 이렇게 여호와를 소망하고 온유하고 주의 복을 받고 하나님 앞에 의인이 되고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는 자는 하나님이 뭐라고요? 땅을 주신다고. 이 말씀대로 여러분들이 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풍성한 땅을 주실 줄 믿습니다. 시편 38편의 말씀은요, 정신적 고통과 신체상의 이러한 당하는 한 수난자의 애가죠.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것이 없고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다. 그래서 한 수난자의 애가고 이 시는 참회의 시입니다. 그래서 정신적 고통과 신체적 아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참회시를 특별히 한번 보시면요, 6편, 32편, 38편, 그리고 오늘 나오는 51편, 그리고 102편, 그리고 130편, 그리고 마지막으로 143편이 있습니다. 또 중간중간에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이 참회시가 7개의 참회시 중에 하나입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시편 39편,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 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마치 내용이 좀 전도서랑 비슷하죠, 여러분. 그래서 39편 11절에 보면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전도서와 좀 비슷한 인생의 덧없음과 침묵의 죄에 대해서 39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0편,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 여러분, 요셉이 어디에 빠졌죠? 웅덩이에 빠졌죠. 그래서 물이 원래는 가득하지만 보통 때는 가뭄 때는 물이 없죠. 그래서 이런 웅덩이에 빠져 있는데 이러한 기가 막힐 웅덩이, 아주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나를 끌어올려 주셨다. 그래서 40편의 주제는 구원과 공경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러한 웅덩이와 수렁 같은 인생에서 건져주시고 여러분들의 이 걸음걸음을 견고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여러분들이 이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길 바랍니다. 41편, 41편은 이제 1편, 그죠? 시편이 1편부터 41편 1권이죠. 이 1권의 마지막입니다. 41편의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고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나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이게 뭘까요? 가룟 유다의 배반을 인용한 거죠. 그래서 시편 말씀을 인용해서 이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말씀의 주제는 치료와 변호해 주심에 대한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그러니까 요한복음의 말씀을 인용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넣었고요. 이 다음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친구들이 다 나를 버렸으나 10절에 보시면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서 보응하게 하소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치료와 변호해 주심에 대해서 그는 마지막에 감사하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어다. 아멘, 아멘. 이렇게 끝납니다. 이러면서 이제 1권이 끝나고 2권이 시작되죠. 이거는 42편에서 72편, 사실은 83편까지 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72편까지 일단 개역 개정이 나와 있으니까 이거에 따라서 가도록 하고요. 출애굽기의 어떤 말씀과 비슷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하나님의 보호와 양육에 초점을 맞춘 예배의 표현들. 이 42편, 72편은요, 고라 자손들이 좀 나와요. 그리고 이제 레위지파, 그리고 다윗과도 또 연관이 또 있죠. 사실 왜 다윗이 찬양팀을 많이 세웠잖아요. 그리고 또 다른 모음들은 아삽이 나오고요. 무명시 솔로몬입니다. 네. 솔로몬이 두 개의 시를 썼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나올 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2편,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이것이 가장 처음에 나오죠. 그래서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생명의 하나님께 내가 기도하리로다. 42편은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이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은 그런 하나님을 사모하는 것이 42편에 나오죠. 그리고 43편은 42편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회복을 위한 기도가 나오죠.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아뢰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회복을 위한 기도가 42편, 43편에 이어져 내려오죠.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고 하나님의 회복을 위한 기도가 나옵니다. 44편은 주께서 주의 백성을 헐값으로 파시며 그들을 판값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셨나이다. 그래서 공의를 구하는 간청이 나옵니다. 하나님이여 왜 우리를 이렇게 버려두십니까? 이스라엘의 역사, 이스라엘의 역사를 회고해 볼 때 하나님 앞에 버림받았다는 것을 돌이켜보는 거예요. 근데 사실 그거는 그들의 죄로 인함이죠. 그래서 하나님, 주께서 주의 백성을 헐값으로 파시고 그들을 판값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였나이다. 이러한 애절한 마음이 44편에 담겨져 있죠. 45편은 왕의 결혼, 제왕시죠. 그래서 성자 하나님, 사실은 진정한 왕은 누구시죠? 성자 하나님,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분의 뛰어나심을 이 45편이 찬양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구절을 보면요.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이런 말씀이 45편에 나와 있죠. 46편 하나님의 피난처, 우리의 강한 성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라. 이른 아침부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바라는, 찬양하는 46편의 노래죠. 47편 한번 보실까요? 계속해서 들어갈 말이 뭘까요? 찬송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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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그래서 찬송이 6절에 공통으로 몇 개 들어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이 들어갑니다. 47편은요, 승리의 왕에 대한 노래죠. 이 47편만이 아니라 47편, 93편, 95편, 100편은 야훼를 모든 지상의 왕으로 즉위시키는 축제의 시로 봅니다. 그래서 이거를 특별히 47편은요, 유대인들이 새해 첫날 제야의 종소리를 우리 울리고 뭐 이렇게 해돋이를 보면서 기도하잖아요. 뭐 바라잖아요. 근데 이 시편 유대인들은 새해 첫날에 47편 말씀, 여호와를 찬양하라, 찬송하라 얘기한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새해 첫날에 뭐 해돋이를 혹시 가시더라도 그때 여러분 마음속으로 아니면 가족들이 47편 말씀을 한번 불러보는 건 어떨까요? 아마 새해 첫날을 하나님을 찬양하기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큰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48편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근데 여기 보면 주께서 다시스의 배를 깨트리시도다 나옵니다. 도대체 다시스가 뭘까요? 다시스는요, 원래 이 먼 곳으로 가는 다메섹, 뭐 다시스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원양어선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원양어선의 배. 여러분, 이렇게 이 정도의 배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매우 강력해야겠죠. 한 배가 지구 한 바퀴를 돌 정도가 되려면 굉장히 크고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싣고 거기에 뭐 재료뿐만 아니라 굉장히 온갖 파도에도 흔들리지 않는 배가 되어야겠죠. 그렇게 해서 이 다시스의 배는요, 굉장히 강력한 힘을 뜻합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동풍으로 깨뜨려 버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승리의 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49편 말씀.
사람은 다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또 존귀하나 깨닫지 못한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게 49편의 12절과 20절에 공통으로 나오죠. 제목은 뭘까요? 세속적 부의 어리석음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사람들이 돈이 많고 하나님은 존귀하게 지어졌어요. 그런데 스스로가 짐승으로 만든다는 거예요. 왜? Why? 이유가 뭘까요? 바로 그들이 세속적 부에 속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세상에 부가 좋아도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백성은 짐승과 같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 이걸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50편 아삽의 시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 50편은요, 인류의 심판관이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진정한 심판자. 3절에 보시면 그 앞에 삼키는 불이 있고 사방에 광풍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진정한 심판자이신 하나님 앞에 누가 예배를 드릴 수 있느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이 영화롭게 하시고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진정한 심판자이신 하나님이 구원을 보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51편 말씀 볼까요? 너무나 중요하죠, 여러분. 51편 하면 누가 떠오릅니까? 바로 다윗, 그리고 또 누구요? 밧세바, 그리고 나단. 그죠? 이 진정한 참회시, 아까 했던 기억나십니까? 6편, 32, 38, 51. 그죠? 또 하나의 참회시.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고 불렀던 이 진정한 참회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그는 그의 범죄로 인하여 변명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갔고 하나님 앞에 진정한 참회의 눈물을 흘렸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부르짖음이 이 시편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살펴볼게요. 6절 말씀에 나를 우슬초로 정결하게 하옵소서 나오거든요. 우슬초가 뭘까요? 우슬초는 겸손함을 상징합니다. 그죠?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사진이 여러 사람들마다 좀 달라서 이 유모세 선교사님이 쓴 책에 있는 그림을 좀 따왔습니다. 원래 우슬초는요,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슬초까지. 그러니까 온갖 식물이 있잖아요. 그죠? 많은 식물이 있는데 백향목은 하늘에서 나는 씨를 뜻해요. 하늘에서 해당하는 식물. 그죠? 백향목이 이제 크잖아요. 그런 담에 나는, 이건 뭘까요? 땅에서 나는 식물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거를 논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누가? 솔로몬이. 솔로몬이 그리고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솔로몬이 그렇게 모든 것에 통달했다는 것을 얘기했는데 여기 대표적으로 우슬초가 땅에 기는 식물에 대해서 대표격으로 나왔다는 것이죠. 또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게 뭘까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뭘로 발랐을까요? 우슬초 묶음을 발랐다는 거예요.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문둥병을 정결하게 할 때 이 우슬초를 가져오게 했어요. 나병 환자가 정결해지면 우슬초를 가지고 와서 정결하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우슬초는 정결함의 상징입니다. 이 우슬초를 바르면 어린 양이 넘어가잖아요. 그죠? 이 죽음의 천사가 넘어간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유월절이잖아요. 이렇게 정결하게 함으로써 쓰는 것을 뜻하죠. 그리고 이 문둥병이 자신의 문둥병을 인정하면서 정결하게 해달라. 결국 다윗은요, 이 우슬초를 이야기하는 것은 내가 이렇게 문둥병자처럼 정결하지 못했다. 나를 우슬초로 정결하게 해달라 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52편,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뭐예요? 자기의 재물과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다. 이런 자 어떻게 될까요? 멸망하는 거죠. 그래서 교만한 자의 운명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52편 7절, 8절 말씀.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교만한 자의 모습은 이렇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푸른 감람나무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시편 53편은요, 14편의 개정판입니다. 14편을 여러분 한번 살펴보시면 아마 1절에서 3절이 거의 비슷하실 거예요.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리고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다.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는 자, 하나님 마음에 없는 자는 이렇게 부패하고 결국엔 가증한 악을 행하고요. 그 다음에 선을 행하지 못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54편은 제가 문제를 내지 않았고요. 도움을 청하는 기도라는 주제로 나오고요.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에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이런 도움을 구하는 기도가 나오고요. 그리고 55편은 악한 자에 대해서 하나님 항의하는 거죠. 내가 성에서 강포한 분쟁을 보았사오니 주여 그들을 멸하소서. 그들의 혀를 잘라버리소서. 오! 잔인하죠, 여러분. 혀를 자를 정도로 이렇게 잔인한 거를 왜 얘기했을까요? 아까 얘기했죠. 시는 자신의 감정을 담은 거라고. 그러니까 솔직한 감정을 담은 것이 이 시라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서 이 악한 자라는 것이 사실은 두 가지예요. 그를 압박하는 자 또 되지만요. 또 하나는 친구예요. 여기 보세요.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구로다. 우리가 가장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할 때 어떻죠? 너무 충격을 받잖아요. 그죠? 이 시편 55편은 그런 거에 대한 항의를 담고 있습니다. 정말 얼마나 슬프고 외면당하는 마음이 어떨까요? 그런 마음을 솔직하게 담고 있다는 것이죠.
시편 56편 나의 유리함을, 그죠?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 유리함은 뭘까요? 유리함의 원래 이 뜻은요, 인생의 변덕이 심했던 고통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정말 이 인생 가운데서 수많은 변덕 가운데서 고통을 당했다. 이거를 주님께서 계수 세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 슬픔을 얘기하고 있죠. 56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한 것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57편도 같이 연결되어 있거든요. 믿음의 승리로도 나오지만, 그죠? 믿음의 승리로 나오죠. 그래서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할 것이다. 위기 가운데서도 이런 56편과 57편이 위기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자는 승리하게 될 것이다. 이러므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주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라고 그는 이 시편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56편과 57편은 블레셋에 잡혀있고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아주 굉장히 힘든 상황 가운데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제 이거를 기억했을 때 결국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승리하게 될 것이다. 그가 아기스 왕을 더 두려워했던 시편 기자 다윗의 마음이 이제는 하나님을 믿을 때 진정으로 승리하게 될 거라는 걸 알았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도 그런 고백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20번 문제까지 풀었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셨습니까? 한 20분, 길면 30분의 시간, 짧으면 짧고 길면 길 수 있는 시간이지만 이 시간을 여러분들이 또 다시 한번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마음들, 그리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